안녕하세요. 이수욱TV의 이수욱 PD입니다. 요즘 이제 이런 유튜브를 촬영하고 동영상을 이제 촬영을 해서 uploading을 하는 가운데 의문점을 많이 표시하더라고요. 자, 이제 우리가 기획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이런 과정에서 자, 어떻게 그럼 그 시나리오를 만드느냐, 그 기획서를 만드느냐, 또 콘티는 어떻게 짜느냐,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뭐 상품을 선전하거나 이럴 때는 이제 아마 콘티가 좀 이렇게 세밀하게 짜여질 수도 있겠습니다. 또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도 콘티를 짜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사실은 이제 보겸TV의 그 보겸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지만 그분은 워낙 이제 뛰어난 분이고, 저 같은 경우에 따로 콘티를 짜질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즉흥적으로 하는데, 그러면서도 항상 요 정도의 콘티는 준비를 합니다. 이게 한 장짜리인데, 자, 이렇게 한 장짜리인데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한 10분 내지 20분 동안에 할 얘기를 머릿속에 다 장착을 해서 하긴 한다는 건 좀 어렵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회사에서 방송국을 운영할 때는 우리 그 앵커에게 또는 아나운서에게 이렇게 시나리오가 주어지죠. 콘티가 이제 주어집니다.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사회도 보기도 하고, MC도 하고, 그다음 출연시킨 사람과 대화를 하기도 하고, 그 내용을 하게 되죠. 우리가 방송에서도 보면 그걸 그 방송하는 그 MC들이 이렇게 이런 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넘기면서 보기도 하고 그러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이런 거 한 페이지 정도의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면 이런 게 되겠죠. 이렇게 마인드맵을 그려서 그 3분짜리, 5분짜리면은 이제 1분 정도에는 이제 인트로, 맨 처음에 인사를 하고 오늘 방송 내용을 이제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본론에 들어가고, 본론에서도 본론이 3분짜리라면 1분은 본론의 주요 테마, 그 다음에 도입부, 그 다음에 핵심, 그 다음에 강조점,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론 부분이 되면 결론은 앞에 했던 부분을 상기해서 결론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콘티가 짜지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 거의 뭐 한 장짜리 정도, 두 장짜리 정도의 그 읽으려고 생각한다면은 이게 참 어려워집니다. 그걸 저 같은 경우도 그 트레이닝 할 때는 그런 거를 이제 원고를 거의 한 두세 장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두 페이지 정도 준비를 해서 이제 머릿속에 외우기도 하고 사전에 읽어서 전체적인 맥락을 가지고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처음에는 그게 가능한데 이게 많이 하려다 보면은 많은 편수를 찍다 보면은 이게 힘듭니다. 여러분, 그 유튜브가 처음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한 50편 정도까지 만들기는 뭐 어느 정도 이렇게 굴러갑니다. 그러나 그 이상이 되려면은 이 콘텐츠가 풍부해야 됩니다. 그 풍부한 콘텐츠를 어디서 구하느냐?
결국에는 일상입니다. 우리는 이제 먹방에다가 뭐 화장품, 코스메틱 한다거나 뭐 이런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내용만 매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유명한 분들의 경우에도 어떤 먹방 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영화에 대한 거를 할 때도 있고, 자기 여자친구와 또 이야기하는 소통하는 것도 보여주기도 하고, 뭐 이사하는 장면도 보여주고, 요즘은 그 TV라든가 이런 데서 하는 것과 차이가 없어요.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 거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또는 이제 주제를 정해서 그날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시사 토론을 한다. 그러면 이제 뭐 여론조사에 대해서 한다. 그럼 그 여론조사 기관들의 여러 가지 동향이라든가 최근에 일어난 뭐 대선 인기도에 대해서 한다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그거 이제 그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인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콘티를 또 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점을 강조할지, 오늘의 논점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짚어서 하다 보면은 그걸 보시는 분들이, 시청자들은 이수욱 PD가 하는 게 재밌더라. 아, 이 사람 얘기하는 건 틀리질 않아. 이런 걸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찾아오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어그로라고 해서 뭐 이렇게 좀 이제 막 거의 무슨 뭐 욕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좀 이제 과도한 뭐 내용을 부풀린다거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정상적인 내용을 가지고 얼마큼 풍부하게 내용을 완숙시키느냐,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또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은 직접 출장을 해서 뭐 어떤 공연 모습을 한다거나 또는 어디에 직접 가서 취재를 한다거나 인터뷰를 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콘티를 짠다는 의미는 항상 기획이 우선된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그 편집에 대해서는 제가 파워 디렉터나 키네마스터에 대해서 조금 전에 또 다른 편수에서 말씀을 드린 게 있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 어차피 이제 초보라든가 이제 초보 딱지를 떼려면은 이런 과정을 많이 겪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하나의 우물을 파도 좋겠지만 한 우물을 파다가 막히면 어떻게 됩니까? 돌아갈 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노래만 하다가 노래가 안 되면 이런 시사 프로도 할 수 있는 거고, 시사 프로가 안 되면 또 밖에 나갈 수도 할 수 있고, 이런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어야지 유튜브로서 성공하고 재미있고, 재미가 있어야지 이런 많은 제작 편수를 가지고 있게 되고, 10편만 갖고 있는 거하고 1000편, 10,000편 갖고 있는 거하고 차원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한 100편만 이렇게 보유하게 되면, 쌓이게 되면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많은 도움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시니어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그 유튜버로서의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건 바로 그런 동기부여와 그 다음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시도한다는 것, 이런 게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는 기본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림이라는 그 종 표시가 있더라고요. 하얀 종 표시를 누르시면은 때르릉 하고 이게 옵니다. 예. 오늘도 즐겁고 뜨거운 날씨에 즐겁고 시원한 쾌청한 또 유쾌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